열왕기상 4장 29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에는 바닷가의 모래같이 주어진 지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2016년, 벌써 꽤 오래됐죠. 2016년 3월 그때 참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일인데 구글, 세계적인 IT 회사 중에 하나인 구글이라는 회사의 자회사인 구글 딥마인드가 개발한 인공지능 그 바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알파고라는 그런 바둑 프로그램이 있었죠. 인공지능. 그 알파고와 우리나라 최고의 바둑 기사인 이세돌 구단의 바둑 대국이 그때 열렸습니다. 전 세계에 다 중계가 되었습니다. 바둑은, 저는 바둑을 둘 줄 모르는데 이 바둑은 수가 굉장히 많고 변수가 많아서 이게 배우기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은 아무리 발달한 인공지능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이 충분히 이길 것이다. 아주 손쉽게 그 인공지능을 이길 것이다. 그렇게 자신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세돌보다 좀 실력이 떨어진 사람들은 질 수 있겠지만 이세돌은 세계 최강의 바둑기사이기 때문에 그 알파고와 대국에서 이세돌이 아주 쉽게 이길 거다. 또 아주 쉽게는 아니더라도 다 이길 거다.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첫 대국이 끝나고 이세돌 구단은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나왔습니다. 예상과 다르게 이세돌 구단이 이 첫 대국에서 너무 쉽게 져버린 거예요. 너무 쉽게 이기면 좋겠는데 반대로 너무 쉽게 져버렸어요. 모두 5번의 대국을 가졌는데 이세돌 구단은 5번을 다 이기겠다 아주 호언장담했지만 3번을 연속으로 지고 4번째에 가서야 겨우 한 번 이겼습니다. 여러분, 1946년 세계 최초로 컴퓨터가 발명된 이후 100년이 안 되어서 컴퓨터는 인간이 입력한 것만 계산하는 단계에서 이제는 스스로 학습해서 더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입력한 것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학습하는 단계까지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인간의 지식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음을 의미하죠. 그거를 인간이 개발했으니까요. 인공지능, 소위 말하는 AI가 만들어지고 현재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가끔씩 제 휴대폰에 그 요즘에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거든요. 그 부르면은 대답을 합니다. 누구야 부르면은 휴대폰이 대답을 해요. 그리고 뭘 물어보면은 이 휴대폰이 알아서 대답을 해줘요. 오늘 날씨가 어때? 물어보면은 휴대폰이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다. 내가 찾아보지 않아도 대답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 집에 그런 TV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TV도 몇 번 틀어줘 그러면은 컴퓨터가 알아서 틀어주는 거예요. 내가 손대지 않아도. 우리 알게 모르게 우리 실생활 속에 인공지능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인공지능이. 여러분, 인공지능은 우리 삶의 패턴을 확인하고 이끌어가는 수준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별로 검색한 적도 없는데, 그걸 검색한 적도 없는데 어느 프로그램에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막 나오대요. 자기가 생각한 것이 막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그걸 한번 검색을 했겠지. 그거 구매하려고 검색을 해봤겠지. 그렇게 한 적이 없대요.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컴퓨터가 자기 생각을 아는 것 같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요즘에 세상이 그렇습니다. 인터넷으로 내가 뭔가를 좀 찾아보고 뭔가를 검색해 보면은 그것이 알아서 내가 좋아하는 취향들을 이걸 알아가지고 막 알려주는 거예요. 정보가 오는 거죠. 우리 삶의 패턴을 그렇게 이제는 이끌어가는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많은 사람이 걱정하기도 합니다. 야, 이런 식으로 가다가 정말 그 기계가 사람을 정복하는 그런 시대가 오질 않을까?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고 모든 일자리를 다 그 기계한테 다 빼앗기고 우리가 이제는 기계에 정복되는, 기계의 노예가 되는 그런 시대가 오진 않을까? 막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인간의 뇌과학이 발달하지만 아무리 발달해도 하나님의 지혜에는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이 개발하는 것들, 발명하는 것들, 세상의 과학 지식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 안에서, 지식 안에서 발견하는 거죠. 과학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뇌 기능의 일부만을 알 뿐입니다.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기 시작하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지혜를 갖게 되죠. 우리나라 교육방송인 EBS에서 공부의 신이라는 타이틀로 공부의 특별한 두각을 나타낸 사람들을 소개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가운데 정말 이제 고등학교 시절 올라가서 굉장히 이제 그 공부에 두각을 나타낸 사람, 좋은 성적을 낸 사람 소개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중에 참 인상 깊게 본 내용이 있는데 이런 아이가 있었습니다. 중학교까지 공부하는 담을 쌓고 나는 연기자가 되겠다, 나는 탤런트가 되겠다라는 그런 연기의 꿈을 가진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이제 방송국에 다니면서 아역으로 그렇게 단역에 출연하면서 연기의 꿈을 키웠고, 그래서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도 연기에 특화된 안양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하려고 한 거예요.
자신이 방송국에 이미 출연했고 방송에 출연했고 단역으로 출연했고 또 그쪽에 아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합격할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불합격한 거예요. 안양예술고등학교에 불합격하고 이 아이가 굉장히 낙심을 했습니다. 불합격하고 이제는 자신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게 된 거죠. 자신이 왜 불합격하게 되었는가 이유를 살펴보니까 성적이 안 돼서 예술적인 어떤 재능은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성적이 돼야 되는데 이 성적이 안 된다는 겁니다. 중학교 때 공부에 완전히 손 놓아버려서 성적이 너무 바닥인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방송에 출연을 하지만 이 아이는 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중학교 내신이 안 돼서 불합격하게 된 거죠. 그때 이 아이가 충격받았습니다. 자신이 잘하는 일이 있어서 그 일을 하고 싶어도 공부를 못하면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못한다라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고 그때부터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입학할 때는 이 아이가 전교 꼴찌로 입학했어요. 예술고등학교 불합격하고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그렇게 가게 되었는데 전교 꼴찌로 입학했지만 2학년 때에 이제 1학년 때 열심히 공부해서 2학년 때는 거의 상위권에 도달할 정도가 된 거죠. 우리는 보통 자기를 그렇게 위로하면서 아, 공부머리는 타고나야 돼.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공부머리가 없으면 공부해도 안 돼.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위로합니다. 성적이 안 나오는 거를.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하죠. 그러면서 이 배우는 일과는 담을 쌓고 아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는 공부머리가 없나 봐. 난 다른 걸 해야 돼. 그렇게 자기 스스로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인류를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스스로 돌아보아도 인간의 학습 능력이 다른 생물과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인간의 학습 능력이 왜 이 땅 위에 있는 그런 다른 생물들과는 차원이 다르겠습니까? 왜 인간이 그렇게 많은 것들을 배우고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야 하는데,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특별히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사람만큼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생물들과는 다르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되게 하신 거예요. 사람을 굉장히 특별하게 창조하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속성들을 나눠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청지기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인간에게 놀라운 지혜와 또 지식과 학습 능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을 닮아서 아주 지혜로운 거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뛰어난 학습 능력과 지혜를 주셨고, 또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에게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심으로 그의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닷가에 가서 아무리 작은 해변이라 하더라도 거기 있는 모래알 우리가 셀 수가 없습니다. 셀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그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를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혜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죠. 하나님이 부어주신 지혜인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일부를 솔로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모든 지혜의 근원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사람에게 나누셨다면 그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이겠습니까? 얼마나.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다른 생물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혜로운데, 모든 지혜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조금만 부어주신다면 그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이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조금만 나눠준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얼마나 지혜로운 그런 삶을 살겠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 지혜를 구한 거예요. 지혜를. 듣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의 공의로 잘 다스릴 수 있는 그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에게 풍성한 지혜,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아낌없이 부어주셨습니다. 이것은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솔로몬에게 부어주셔서 넘치도록 채워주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기브온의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릴 때 그때 한 번만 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통치하는 동안에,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으시는 지혜이기 때문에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 오늘 30절 31절 말씀 보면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사람들의 어떤 그 세계관으로 볼 때 이스라엘 동쪽에 큰 나라가 있습니다. 또 남서쪽으로는 출애굽한 애굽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인류 역사에서도 고대의 문명이 발달한 곳으로 다 알려진 거죠. 동쪽에는 유브라데스 강과 또 그곳이 있고, 또 남서쪽에는 나일강을 끼고 문명이 발달했습니다. 고대의 그런 큰 나라들은 문명의 발달과 함께 고대의 지혜들이 모였던 곳인데, 그런 곳의 사람들보다 솔로몬의 지혜가 더 뛰어날 수 있는 이유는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의 학자들도 이집트에 있는 그 피라미드, 큰 피라미드, 가자에 있는 대피라미드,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굉장히 놀라는 거죠. 그때 그 수학과 어떤 건축술과 이런 지식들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는 것입니다. 견고하게 수천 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피라미드를 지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는데, 이 지혜보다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부으신 지혜가 더 큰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더 큰 지혜. 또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라는 사람을 소개하는데, 이 사람들은 당시에 아주 지혜 있는 사람으로 알려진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고대에 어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동양의 공자와 노자, 맹자 정도의 그 세상의 지혜가 아주 풍부한 그런 사람이었겠죠. 세상 사람들한테 아주 지혜로운 사람으로, 선생으로 존경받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가서 어떤 가르침을 받으려고 했겠죠. 근데 솔로몬의 지혜는 당시에 지혜롭다고 알려졌으며 많은 사람이 그들의 지혜를 듣고 배우기를 원했던 사람들보다 더 뛰어났고 더 지혜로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솔로몬이 그런 뛰어난 학자들한테 가서 오랜 시간 배워서 그런 지혜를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시니까 솔로몬의 지혜가 당시의 유명한 학자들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32절 33절의 말씀은 솔로몬이 이 세상의 것에 대하여 <clears throat> 알지 못하는 것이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혜로워서 잠언 3000가지를 말하고 노래는 1005편이며 또 초목에 대하여 그리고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했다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을 깨닫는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문학적으로 굉장히 지혜롭고 또 인문학에도 굉장히 밝았으며 또 자연과학에 대해서도 놀라운 해박한 지식이 있었다라는 거죠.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것입니다. 초목에 대해서, 식물에 대해서, 농작물에 대해서, 그리고 짐승과 새에 대해서, 가축에 대해서 이런 모든 것들 다 자세히 알았다는 거죠. 결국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어주심으로 솔로몬이 지혜로워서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이 사람을 보내어 듣고 깨닫기를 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이 선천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까? 요즘도 보면은 영재로 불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굉장히 IQ가 높고 학습 능력이 뛰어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즘 그 IQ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 소위 말하는 천재로 불리는 사람들, 멘사라는 클럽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어릴 때부터 멘사 클럽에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죠. 어릴 때부터 그런 굉장히 뛰어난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벌써 대학 수업을 듣고 대학을 졸업을 하고 그런 아이들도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선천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오늘날에도 영재발굴단이라고 해서 이 선천적으로 뛰어난 두뇌와 또 재능을 가진 아이들을 찾고 그 아이들이 자신이 가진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조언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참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데 이번에 남자 양궁의 김제덕 선수나 또 여자 탁구에 아쉽게 좀 탈락했지만 여자 탁구의 신유빈 선수도 어릴 때 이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고 영재 발굴단에 소개되었던 그런 선수들이에요. 그들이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을 분명했지만 그들은 또 남들이 가지지 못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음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축구에도 이강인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도 어릴 때 이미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았던 선수죠.
오늘 앞서 있었던 그런 경기를 보니까 얼마나 뛰어난지 후반전에 이강인 선수가 출전했는데 불과 16분 만에 두 골을 넣더라고요. 불과 16분 만에. 그만큼 아주 타고난 실력이 뛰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도 선천적으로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선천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느냐 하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선천적으로 뛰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나눠주신 거예요. 성경은 솔로몬이 선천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이 이렇게 지혜로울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29절에도 말씀하듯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뭐 어떤 뛰어난 선생님이 있어서 그 선생님 밑에서 오랫동안 배워가지고 이런 지혜를 가졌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 결과 솔로몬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천적으로 남들보다 뛰어난 두뇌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아이들도 사실은 그 지혜와 지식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그것은 그런 지혜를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야고보서 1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지혜의 근원은 도서관에 보관된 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참된 지혜의 근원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유대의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뜻을 정하고 왕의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결단하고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왕의 진미를 먹은 사람보다 더 윤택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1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시되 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우리가 셀 수도 없을 풍성한 지혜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지혜를 받았으며 다니엘이 모든 서적을 깨닫고 지혜를 얻으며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지혜의 근원이시죠. 선천적으로 지혜롭지 못하고 그래서 평생을 아둔하게 살아야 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스스로 제한할 뿐이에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자녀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부어주시면 누구도 그 지혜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제한된 지혜로 살아가려고 바둥거릴 것이 아니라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삶을 더욱 거룩하고 윤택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부어주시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헤쳐나갈 길을 열어주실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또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형통하게 지혜롭게 해결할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어려운 시기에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사랑하시고 솔로몬에게 그 지혜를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지혜가 바다의 모래 같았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얕은 지혜로 얕은 지식으로 이 세상을 살면서 어렵다고 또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이 어려운 시기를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은 힘들다고 세상은 어렵다고 원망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모든 일을 지혜롭게 해결하며 또 형통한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